비지엠을 틀고. 너무 발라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힐소입니다. 네, 수다 영상은 오랜만이죠? 날이 더우니까 시원한 노래라도 불러드릴까 하던 와중에 제가 한 콘서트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헉, 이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상사병에 걸렸지 뭐예요. 저를 상사병에 걸리게 만든 이 장본인 들, <laughs> 복수형이야, 들에 대한 찬양 영상입니다. 지금도 이분의 노래를 틀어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은 안 들리실 거예요. 어, 제가 이 플레이리스트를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둘 테니까 영상 다 보시고, 아니 영상 다 들으시고 노래 한번 들으러 가보세요. 제가 아직 이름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분 전에 한 분이 더 계시거든요. 그분을 먼저 얘기를 할게요. 첫 번째 분은 어, 별명이 염라대왕이에요. 아주 아주 낮고 굵고 짐승 같은 목소리를 가진 아이돌 멤버거든요. 한창 아이돌 좋아할 나이잖아요, 제가. 근데 이분의 얼굴은 또 요정이야. 요정 얼굴에 짐승 보이스. 혹시 아시겠나요? 스트레이키즈라는 보이그룹의 필릭스입니다. 용복이라는 한국 이름으로도 많이 부르는데요. 아, 우리 구독자분들 아마 삼, 사십 대 아저씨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필릭스는 또 누구요? 하고 끄지 마시고 자, 잠깐 잠깐 한 번만 들어보세요.
It's fun to see how he interacts with fans. So I think it's just funny.
아니 어떻게 이 얼굴에서 이런 목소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저도 귀엽고 상큼한 목소리를 내는데 테토남 같이 생겼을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상상하니까 이상하죠? 이 필릭스님이 부모님은 한국인인데 호주 출생이래요. 그래서 특유의 호주식 악센트가 또 색다른 매력인데 이번에 갤럭시 광고가 아주 기가 막히게 빠졌습니다. 이분이 자주 하는 말 중에 That's nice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저음이어서 아, 너무 설레. <laughs> 하루 종일 떠드는 걸 듣고 싶다. 저도 예전에 한번 영상에 이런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왜? 하루 종일 떠드는 거 들으면 안 좋을걸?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아, 그게 이런 느낌인가 보다. 이런 말이었구나. 암튼 제가 약간 와, 저음에 정말 매력을 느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 사람이 저음에 신뢰감을 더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약간 하이톤으로 녹음을 하고 내레이션 내용에 따라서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조금 더 목소리를 까는 편이긴 하죠. 자, 아무튼 이제 필릭스 씨는 잠시 또 놓아주고 두 번째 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아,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라이브로 들어본 가수들 중에 가장 역대급이었습니다. 콘서트도 종종 가고 라이브 무대도 꽤 많이 봤거든요. 춤과 노래를 같이 하면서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신 효린님 무대를 보고 제가 진짜 충격을 받았는데, 이분은 숨을 못 쉴 정도로 호흡 하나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바로 소수빈 님입니다. 소수빈 아시나요? 싱어게인 쓰리에서 준우승을 하신 분인데요. 창법이 약간 신승훈님을 생각나게 하기도 하고 김동률님? 말하는 듯 노래를 부르는 스타일이에요. 무슨 생각이 들 정도였냐면, 아니 나는 악기라도 열심히 배워서 아 소수빈님 세션이 될걸. 그러면 저 목소리를 매일매일 들을 수 있을 텐데, 요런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확실한 거는 음원도 좋지만 음원보다 라이브가 훨씬 더 좋은 가수예요. 싱어게인 쓰리 때 심사위원들 반응이 말이 안 나온다, 막 어이없어하는 반응도 있었고 그랬는데 진짜 그게 딱 맞아요. 지난날에 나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앞으로는 착하게 살아야겠다, 착하게 살게요, 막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음, 축복받은 목소리를 가지셨어요. 그래, 너는 땅에 내려가서 노래를 하여라, 이런 지령을 받고 내려온 사람처럼 하, 약간 다른 차원에 갔다 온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공자분들이 소수빈님 보컬 분석도 많이 하신대요. 왜냐면 듣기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노래를 부르시거든요. 나의 모든 스킬을 너에게 보여줄 거야, 자랑할 거야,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나 편안해 그냥 노래 자체에 흠뻑 빠져들게 하는데 안쪽에서는 엄청 바쁜 거예요. 소리를 여기저기에서 다르게 내고 발음도 딕션을 떠나서 약간 한 글자 살짝 다르게 내서 노래의 맛을 살리는, 이건 들어보셔야 돼요. 그냥 일반인들이 듣기에는 어 뭔가 새로운데? 와 되게 좋다. 잘 모르겠는데? 어 너무 좋은데? 이런 느낌. 저도 소수빈님 창법을 좀 배우고 싶어서 발성 연습을 이렇게 한다라는 쇼츠를 보게 됐는데, 여기 찾아봐. 소수빈 발성. 움직이면서 내가 내는 소리의 위치를 느낀다. 아, 아... <laughs> 어때요? 들려요? <laughs> 이런 연습에 연습을 거쳐서 지금의 목소리가 완성이 된 거겠죠. 그리고 거기에 박자감, 리듬감 되게 세련됐어요. 편곡 실력까지 넘사벽이어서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래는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공식적으로 저의 최애 가수는 소수빈님입니다. <laughs> 초반에 데뷔하셨을 때는 어떻게 노래를 하셨나 궁금해서 들어봤는데 그때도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의 경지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노력하셨을지가 들려서 와, 감히 상상도 안 될 정도로 제 팬심의 반절은 노래하시는 모든 것 자체, 반은 존경심. 제가 여성분 중에 목소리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유인나님이거든요. 박보영님 목소리도 좋고요. 근데 유인나님이 한 채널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자기 목소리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대요. 좀 쨍한 듣기 싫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편안한 목소리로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제스처나 표정이나 뭐 아이 컨택 같은 비음성적인 요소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목소리 자체가 사람의 이미지에 끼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추구미는 아니지만 다음 생에는 이런 목소리로 태어나도 좋겠다 하는 분은 말할 때는 스칼렛 요한슨, 그리고 노래할 때는 소수빈님이나 뭐 권진아님 이런 공명감이 많은 목소리를 갖고 싶어요. 아니면 빌리 아일리시 같은 천사의 음성 같은데 되게 허스키하기도 하면서 속삭였을 때 막 간질간질한 목소리? 그런 목소리를 갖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목소리의 가수나 배우는 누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갖고 싶은 부러운 목소리 저에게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의 수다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어디서 나오는 거야, 소리가? 너로 가득할래. 헤이. 말을 안 해요. 이것도 길게 했지. 하면 그대. 이렇게 빼는 것도. 아, 저러지도 못하고 내게 남아준다면. 어? 어떻게? 그래서야 했다면. 우와, 미쳤다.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 그 차가운 너의 눈빛도.
이 노래 너무 좋아. Try again. Please remember my answer is you. 너무 좋아. I want to try again. 어, 진짜 좋다.